오늘 마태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자비를 사모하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에게 왜 당신네 선생은 죄인들과 함께 먹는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또 시작 부분에 그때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는 바로 십삼 절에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는다 하는 뜻을 배우라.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라는 말을 하셨을 때라는 뜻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직접 질문한 것입니다. 바로 죄인을 부르러 왔다는 말에 꼬투리를 잡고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 질문은 선생님의 제자들은 왜 금식을 안 하냐는 것입니다. 죄인이라면 당연히 자기들처럼 회개하고 금식을 해야 될 것이 아니냐. 근데 왜 당신네 제자들은 금식도 안 하면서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하느냐. 이렇게 따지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질문이나 요한의 질문이나 요한의 제자들의 질문이나 둘 다 질문이지만 사실은 뭡니까? 비판하는 겁니다. 몰라서 질문하는 게 아니죠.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 질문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다 금식을 하는데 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제자들은 금식을 안 하느냐는 겁니다. 같은 금식이지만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의 제자들의 금식은 조금 다릅니다. 요한은 자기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려면 회개하고 기다려야 되는데 금식하며 기다리라 하는 것입니다. 회개의 한 방법으로 금식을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미 오셨고 있는데도 오셨는데도 계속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요한이 감옥에 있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요한이 제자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습관적으로 그렇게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의 경건을 나타내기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들 낮춘다고 했지만 사실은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의 경건과 거룩을 나타내기 위해서 공개적으로 금식했습니다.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머리를 뭐 풀어헤치기도 했을 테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슬픈 표정을 하면서 금식을 했습니다. 딱 봐도 아, 저 사람 금식하는구나 표시가 내게 그렇게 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뭐냐면 사실은 자기를 높이려는 금식입니다. 자기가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금식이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자기들은 하나의 제사 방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제사를 원치 않고 긍휼히 여기는 것을 원한다라고 하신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짧은 세 가지 비유로만 대답하세요. 별로 설명이 없어요. 비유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 비유는 때가 잘못되었다는 비유고요. 두 번째와 세 번째 비유는 동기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비유의 뜻을 알아보면서 우리는 금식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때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세 가지 비유를 보면 예수님은 금식을 부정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본문의 뜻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금식의 때가 잘못되었다는 것이지 금식 자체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는 요한의 제자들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지적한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며 금식하는 것은 잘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때가 잘못됐습니다. 다른 복음서에서도 보면 예수님도 사십 일 동안 금식하셨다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식 자체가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혼인잔치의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혼인잔치의 손님들이 신랑이 자기들과 함께 있을 때는 슬퍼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텐데 그때는 제자들이 금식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비유를 이해하려면 비유가 가리키는 것이 뭐냐 하는 걸 알아야 됩니다. 신랑은 예수님 자신을 가리키고 혼인잔치의 손님들은 제자들을 가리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때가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금식하지 않아야 될 때 금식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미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오셨고 혼인잔치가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르치셨습니다. 혼인잔치는 바로 뭘 말합니까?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 치유 사역을 통해서 수많은 죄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있는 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중에 있을 하늘나라의 혼인잔치를 또한 예표하는 것입니다. 그런 혼인잔치에서 금식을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무례한 겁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아들 결혼하는데 어떤 사람이 와서 상복을 입고 와서 곡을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참 좋겠습니까? 아니죠. 지금 요한의 제자들이 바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로 금식이란 슬픔을 나타내는데 혼인잔치에 와서 곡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 금식입니다. 그것은 혼인잔치의 주인에 대한 무례입니다. 신랑을 빼앗길 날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실 날을 가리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죽으셨을 때만 금식해야 됩니까? 이미 부활하신 그 뒤에 오늘날은 금식할 필요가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예수님 부활하신 뒤에 금식을 했다고 사도행전과 고린도후서에 여기저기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때라고 말씀하신 때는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지상사역을 마치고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부터 다시 재림하실 때까지입니다. 그때는 예수님이 육신으로 우리와 함께하지 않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가 때때로 슬퍼하며 주님 다시 오실 것을 또한 기다리며 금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뭡니까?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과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의 그 사이에 우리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바로 우리도 신랑을 빼앗긴 때입니다. 물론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함께 계시지만 육신으로 우리와 함께 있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금식할 때가 아니라고 한 것은 요한의 제자들에게 초점을 맞추어서 말씀하신 겁니다. 요한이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하라고 금식하라고 한 것은 잘 가르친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이미 오셨기 때문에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할 것이 아니라 죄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잔치를 함께 기뻐하며 잔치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이 금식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금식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할 당시에는 금식하기보다는 죄인들이 막 돌아오는 것을 기뻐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축하하고 기뻐하기도 했지만 다시 또 우리는 또 뭡니까? 예수님의 고통을 생각하며 금식할 수 있습니다. 또 다시 올 날을 기다리면서 맞이할 준비를 하면서 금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 우리는 때때로 금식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동기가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비유는 새 헝겊의 비유와 새 포도주의 비유입니다. 이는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자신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했다고 한다고 질문을 했기 때문에 그 답을 한 겁니다. 앞에 것은 뭡니까? 요한의 제자들에게 초점을 맞춰서 너희들은 때가 잘못됐다는 것이고, 또 요한의 제자들이 누굴 얘기했습니까? 바리새인들도 금식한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바리새인들은 뭐가 잘못됐느냐? 방법이 잘못됐다라는, 동기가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는 두 가지 이 비유는 바리새인들이 하는 금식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서 하고 있는 말입니다. 먼저 생베 조각의 비유입니다. 십육 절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대고 깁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옷이 낡아서 떨어지면은, 물론 제일 먼저 떨어지는 곳이 팔꿈치나 무릎이나 이런 데가 많이 떨어졌죠. 어릴 때 그런 거 꼬매서 입었던 적 있으시죠? 저도 많이 입었습니다. 그때는 흔했습니다. 아이들이 꼬매 입고 다니는 것이 엉덩이만 커다랗게, 그죠? 그런 거 입어보셨을 거예요. 입으면서 창피하다고 안 입는다고 울고 이렇게 하셨겠죠. 자, 그럴 때 거기만 떨어지는 게 아니라 다른 부분도 사실은 다 뭡니까? 낡아서 곧 찢어지기 일보 직전이고 어디 걸리면 쭉 찢어지는 그런 낡은 옷입니다. 더구나 화학섬유가 아니고 면섬유나 마로 된 섬유 같은 것들은 낡으면 잘 찢어집니다. 떨어진 곳을 조금 더 입으려고 헝겊을 대서 꼬매는데 거기다가 새 헝겊을 대고 꼬매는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저도 중학교 다닐 때 아이들 교복 엉덩이에다가 커다랗게 누벼서 입고 이러는 것을 많이, 저도 그런 걸 입고 다녔습니다. 아, 예수님 당시에도 천의 값이 굉장히 비쌌습니다. 왜냐하면 손으로 짜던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노동이 필요했고 값비싼 거예요. 전쟁터에서도 제일 먼저 줍는 게 뭡니까? 죽은 상대편 적군들의 옷을 벗겨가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 안 입겠지만 귀한 겁니다. 그거 벗겨가서 뭡니까? 버려두고. 사마리아인의 비유서도 뭡니까? 옷을 벗겨가서 벌거벗은 채 집어 던졌어요. 그죠? 돈 나가니까 그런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 사람들은 대부분 다 꿰맨 옷을 입었습니다. 서민들은, 부자들은 안 입었겠지만, 그럼 예수님의 청중들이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다 보니까 다 자기들도 꿰매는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베 조각이라는 말은 문자적인 원어의 의미는요, 수축되지 않은 천이란 뜻이에요. 오그라들지 않은 천이란 뜻입니다. 원어의 말 자체가. 천은 옛날이나 오늘날이나 물로 빨면 옷감이 오그라들어요. 다 오그라들어요. 오늘날 미국에서 티셔츠를 사서 빨아도 오그라들어요. 다만 한국의 옷이 훨씬 더 많이 오그라들어요. 왜냐하면 건조기를 안 쓰기 때문에 그걸 고려하지 않고 만들었어요. 손으로 빨면 안 오그라드는데 건조기로 돌리면 확 오그라들어서 못 입게 돼요. 옛날의 천은 아무 처리도 하지 않았고 손으로 짠 거기 때문에 오늘날의 천보다 훨씬 많이 오그라들었습니다.
그래서 반면에 새 옷감은 아주 낡았기 때문에 거기다 꿰매면 옷감이 오그라들면서 잡아당겨서 찢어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죠. 딱 네 군데를 다 꿰매놨는데 천의 크기가 작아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그라들어서 찢어져 버리는 겁니다. 새 옷감을 낡은 옷을 수선하기 위해서 꿰매고 빨면은 전체 옷이 다 찢어진다는 겁니다. 주목할 말은 뭡니까? 더욱더 크게 찢어진다는 말입니다. 원래 찢어져 있었는데 꿰매서 잘 입으려고 했는데 더 많이 찢어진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헤어진 옷이라는 것이 무엇을 가리키냐면 낡은 유대교의 가르침을 뜻합니다. 새 천 조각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뜻합니다. 바리새인들과 요한의 제자들은 뭡니까? 유대교와의 연속선상에 있었습니다. 그 선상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려고 했습니다. 사실 에이디 칠십 년 이전까지는 유대인들도 기독교인들을 자기들의 한 분파로 생각하고, 왜냐하면 유대교에도 다양한 분파들이 있었어요, 당시에. 그랬기 때문에 그냥 인정하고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회당에서 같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에이디 칠십 년 유대로마 전쟁 후에 완전히 갈라진 것입니다. 대부분 예수님의 가르침을 유대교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는 지혜로운 말씀 정도로만 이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이 성경에서 항상 충돌한 것입니다. 왜 유대교 율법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느냐? 계속 싸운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유대교의 가르침이 낡아빠진 옷과 같다는 겁니다. 이미 여기저기 헤어져서 꿰매지 않으면 입을 수가 없지만 꿰맨다 해도 임시방편이고 결국은 버릴 수밖에 없는 옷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새 헝겊과 같기 때문에 새 헝겊으로는 새 옷을 만들어야지 그걸 갖다 낡은 옷을 꼬매는 데 쓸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공동체의 한 특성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 똑같은 비유를 두 개나 말씀하셨을까 하고 고민하다가 이건 제가 생각한 겁니다. 뭐냐면 천이 확 오그라들면 어떻게 됩니까? 아주 튼튼해집니다. 그죠? 그 천의 밀도가 높아지고 아주 튼튼해지고 조직이 단단해집니다. 아, 예수님의 공동체, 제자들의 공동체는 유대교의 공동체와는 달리 사랑으로 아주 단단히 결속되어 있는 그런 공동체이기 때문에 유대교 공동체들과 함께 이렇게 연결이 되면은 찢어질 수밖에 없다. 그것이 뭡니까? 서로 갈라져서 나눠질 수밖에 없다. 이런 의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 번째 비유는 십칠 절에 나온 새 포도주의 비유입니다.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담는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가죽 부대가 터져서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못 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둘 다 보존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새 포도주도 역시 예수님의 가르침이고 낡은 부대는 유대교의 율법 체계가 가르치는 의를 말합니다. 결국 둘 다 비슷한 비유인데 왜 두 번이나 말했을까? 그냥 강조하려고 말한 것이 아닙니다. 앞에서는 뭡니까? 오그라드는, 그래서 결속이 단단해지는 그 제자들의 공동체를 말했다면 여기서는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미를 알려면 먼저 새 포도주가 어떤 특성이 있는지 알아야 됩니다. 새 포도주는 아직 발효되지 않은 포도즙입니다. 사실은 술이 아니라 포도즙을 짠 것입니다. 이것을 놔두면 저절로 술이 됩니다. 모든 대부분의 과일즙은 놔두면 설탕을 가미하지 않아도 알코올 발효가 일어납니다. 이 알코올 발효는 옛날에 배우셨겠지만 일어날 때 뭐가 생깁니까? 이산화탄소하고 알코올이 생깁니다. 곡식이나 과일이 변화되면서 그 알코올과 이산화탄소가 생겨납니다. 이 과정에서 뭡니까? 새 포도주는 이산화탄소 때문에 거품이 일어나고 부피가 왕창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데 낡은 가죽 부대는 신축성이 없고 낡아 있기 때문에 그냥 이 포도주가 발효돼서 팽창할 때 터져버립니다. 생베 조각은 수축해서 단단하기 때문에 무너뜨린다면, 찢어지게 된다면 새 포도주는 팽창하기 때문에 유대교를 찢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 비유를 쓰신 목적은 제자들의 공동체가 새 포도주가 발효되듯이 급격하게 불어나고 성장할 것이라는 것을 그림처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유대교의 율법 체계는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이를 수용하지 못하고 터져버린다는 것입니다. 터져버리면 바닥에 쏟아져서 못 쓰게 되는 것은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인데, 낡은 가죽 부대도 물론 못 쓰게 되겠지만 그것은 이미 어차피 못 쓰게 돼서 곧 찢어질 가죽 부대입니다. 어차피 버릴 건데 진짜 아까운 건 뭡니까? 새 포도주가 아깝죠. 그죠? 부대야 뭐 다 떨어진 부대 언제 찢어질 건데. 아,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을 낡은 가죽 부대에다가는 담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 부대에다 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사실 새로운 게 아닙니다. 뭡니까? 구약의 율법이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는 동안에 이 유대교 율법학자들이 계속 자기들의 해석을 덧붙여서 늘려놓고 바꿔놓고 아니면은 아주 이렇게 아무도 바꿀 수 없도록 의미를 좁혀놨어요. 해석해서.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하나님의 본래의 뜻은 따라 사라지고 뭐만 남았습니까? 자기들이 율법적으로 지키는 행동만 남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뭡니까? 산상수훈 오 장에서 칠 장에서 가르칠 때 그런 뜻이 아니라 이런 뜻이다라고 설교하셨죠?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본래의 뜻에 따라 다시 해석한 것입니다. 하지만 유대교의 율법학자들은 그걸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둘 다 보존한다는 말은 새 포도주와 새 부대이지 새 포도주와 낡은 부대를 보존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새 포도주는 새 부대라는 말 뒤에 둘 다 보존하기 위해서란 말이 붙어 있어요. 원어에 보면 새 포도주와 새 가죽 부대, 그 뒤에 둘 다 보존하기 위하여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새 포도주와 새 부대를 보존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낡은 가죽 부대는 이제 더 이상 보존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생베 조각과 새 포도주의 비유는 뭘 지적하는 겁니까? 이 자기 자신만의 경건을 위한 금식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아, 그 유대교 그 랍비들과 바리새인들은 자기 자신들의 그 경건을 위해서 금식을 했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증거가 디다케라고 하는 고대 문서가 있어요. 성경은 아니지만 고대 기독교인들이 기록한 문서인데요. 보통 일 세기 후반에서 이 세기 초반에 쓰여진 것으로 해석을 합니다. 이 디다케에 보면은 금식이라는 의미에 대해서 다시 다음과 같이 가르치, 가르치고 있습니다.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함께 금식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들은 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한다. 그러니까 너희는 수요일과 금요일에 금식하라. 이런 재미있는 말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요일을만 바꿔서 똑같이 금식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혹시 쟤들과 똑같은 금식을 한다고 사람들이 오해할까 봐 요일을 달리해서 금식하되 그 금식은 전혀 의미가 다른 금식을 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디다케는 제자들이나 예수님의 직접 제자들이나 아니면 그 제자들의 제자들이 기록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디다케에서 외식하는 자들과 다른 날 금식하라는 뜻은 그들처럼 흉내내고 자기 자신의 경건을 위해서 금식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또 존 칼빈은 아, 거룩하고 정당한 금식은 방탕한 삶으로부터 보존하기 위해서 육체 억제로서, 또 기도와 경건은 묵상의 준비로서, 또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간증으로서 우리가 하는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캘빈도 뭡니까? 바리새인들처럼 잘못하면 자기 자신의 경건을 위해서 그 금식해야 된다는 것처럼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그런 뜻으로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경건도 중요하지만 그 내용이 분명히 다릅니다. 마틴 루터는 우리 몸을 정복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습니다. 이 종교개혁자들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신 지금 다시 오실 날을 기다리면서 때때로 금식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처럼 보여주기 위한 금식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 때가 틀렸고 바리새인들은 금식하는 동기가 틀렸다는 것입니다. 금식은 우리 몸의 정욕을 통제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묵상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금식이 그러나 습관화되면 형식만 남아서 누구처럼 됩니까? 역시 바리새인들과 똑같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금식을 자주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랑만 남아요. 잘못하면요. 그러므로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냐면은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금식해야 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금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바로 십삼 절 앞에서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말했습니까? 바로 앞에 여기 보면은 자비를 원하고 희생제물이 아니라고 했어요. 자비가 뭐예요? 불쌍히 여긴다는 뜻이에요. 그럼 뭐예요? 우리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달라고 금식해야 되고요. 우리를 또 불쌍히 여겨달라고 금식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내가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살게 해달라고 금식하는 게 아니에요. 내 경건을 자랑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좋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주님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가 갖고 또 그것을 나눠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금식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 금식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시기와 동기가 잘못됐다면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 당시 바리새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의 본래의 뜻보다는 그 랍비들의 해석과 또 전달되어진 전통을 더 중요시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자기들의 전통에 맞추려고 했어요. 근데 안 맞으니까 뭡니까? 죽인 겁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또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뭡니까? 겉으로는 모양은 비슷하지만 내용이 다르다고 했죠? 요한의 제자들은 영광스러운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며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고 죄인으로서 맞을 수 없으니까 회개하고 맞이하겠다는 태도예요. 하지만 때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이미 왔기 때문에 저들의 동기는 잘못된 게 없어요. 이미 메시아가 오셨고 수많은 죄인들이 돌아오는 혼인잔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금식할 게 아니라 그 잔치에 함께 참여해서 많은 사람을 주님 앞으로 불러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이와 전혀 다르다고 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의 경건과 거룩을 나타내기 위해서 금식을 했습니다. 저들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거룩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뭡니까? 결국은 사람들 앞에서 자랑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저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이라고 했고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저들은 자신들의 율법과 외형적인 경건한 삶의 틀에다가 예수님을 가두어 두려고 했는데 그 동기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구 장 십삼 절에서 내가 바라는 것은 자비요 희생제물이 아니다라고 한 겁니다. 바리새인들은 금식을 통해서 자기 자신들의 경건과 거룩을 이룩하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바라신 것은 경건이 아니라 자비와 긍휼입니다. 개역에서는 긍휼이라고 되어 있고 여기서는 자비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에서는 같은 말입니다. 그렇다면 금식은 자신의 경건과 거룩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는 과정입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다면 바로 그때가 뭡니까? 금식해야 될 때예요. 사람들을 보고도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나만 거룩하고 그러면은 그때가 바로 금식해야 될 때라는 겁니다. 우리는 금식을 통해서 먼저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또 금식을 통해 다른 형제자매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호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도 이제는 자신의 경건과 거룩을 위한 희생제사로서의 금식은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위한 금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미 그걸 맛보았어요. 하나님의 자비, 그리스도의 자비라는 새 포도주를 맛보았습니다. 여러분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미 맛보았어요. 그리스도의 긍휼을 새 포도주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 긍휼을 이미 입었어요. 음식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더욱 그리워하는 법입니다. 여러분도 어릴 때 음식, 한국 음식을 미국에 와서도 그리워하는 이유가 뭡니까? 맛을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이제는 이전에 맛본 그 그리스도의 긍휼하심을 계속 맛보게 해달라고 우리가 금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긍휼히 여기심을 우리 삶에서 더욱 깊이 체험하게 해달라고 금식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도 그리스도처럼 형제자매들을 한결같이 사랑하게 해달라고 금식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비를 위한 금식이고 긍휼을 위한 금식입니다. 옛날에는 삶이 단순했기 때문에 음식 말고는 뭡니까? 예수님의 경건을 실천하는데 특별히 방해될 만한 것이 없었습니다. 삶이 단순했기 때문에 먹는 게 제일 크잖아요. 근데 오늘날은 뭡니까? 음식 말고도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엄청 많아요. 만약에 오늘날이라면은 금식이 아니고 다른 것을 만들었을 텐데 성경에도 다른 것이 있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음식만 금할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금식을 못하는 사람은 구태여 금식할 필요가 없어요. 금식이 핵심이 아니에요.
밥만 굶으면 그건 뭐예요? 자기 자랑만 남고 실제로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 시간에 뭔가를 해야 돼요. 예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묵상하는 것이 있어야 금식을 하는 건데, 금식 대신에 다른 것을 하면서 그걸 할 수 있다면 그걸 해도 됩니다. 그러므로 뭡니까? 음식을 먹는 시간에 그 대신에 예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자는 것이고, 배고플 때마다 뭐가 생각납니까? 내가 기도해야 될 사람이 생각이 나요. 그렇죠? 그래서 금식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다른 것을 금하고 그 시간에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우리가 품고 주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뭐든지 금해 볼 수 있습니다. 티비 보는 것이 나쁜 것 아닙니다. 그러나 티비 기간을 정해놓고 내가 티비를 안 보겠다. 안 보는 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시간에 내가 금 티비를 해놓고 그 시간에 내가 다른 거를 해보겠다. 주님의 마음을 묵상하고 느껴보겠다. 그러면 금 티비도 금식과 같은 겁니다. 또 만약에 인터넷을 많이 하는 분은 금 인터넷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스마트폰을 가지고 노는 시간이 너무 많은 사람은 금폰이나 금 스마트폰을 하는 겁니다. 웃을 일이 아니에요. 실제로 우리가 뭡니까? 우리의 경건한 삶을 살고 주님의 마음을 생각하며 우리가 그 기쁨을 맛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질 시간에 너무나 많은 것들이 우리의 삶을 뭡니까? 방해합니다. 쓸데없는 것들이. 그러므로 우리가 금식하면은 단순히 밥만 굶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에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는 것을 방해되는 것이 있다면 잠시 그것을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것이 절대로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드라마 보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뭐 한국 드라마 다운받아서 줄구장창 보는 것도 좋은 일입니다. 그러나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때에 따라서 필요하다고 느낄 때는 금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 곧 하나님의 마음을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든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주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도 예수님처럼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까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이 금식의 참된 뜻이고, 바로 금식은 주님의 자비를 사모하는 과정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